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사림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어, 대지는 약 팔십 평, 건물은 약 육십 평, 어, 매매가는 삼억 오천입니다. 어, 지금 이 층 주택이고요. 어, 일 층 주인채하고 바깥에 원룸 있고 이 층에도 원룸들로 어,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천구백팔십팔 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 주택입니다. 지금 전체 다 비어 있습니다. 주인채도 비어 있고, 어, 세입자 세대도 모두 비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비어 있기 때문에 재건축 또는, 어, 리모델링용으로, 어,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점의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